이백삼, 아, 이백이 도.
여기. 자, I는 내심이지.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그랬지.
네.
여기 각이 이렇게 같은 거죠, 이렇게.
네.
세모, 세모, 별표, 별표. 여기가 I가 된다. 이거 십육이 된다 그랬지.
네.
그 다음에 이게 B가 되고 얘가 A가 되지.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몇이야? 삼십이. 그 다음 에이비아이의 넓이가 삼십이라 그랬지.
네.
그래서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라. 그 내심에 이렇게 반지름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R이라고 놓고. 그럼 삼십이는 이분의 일 R에 십육 더하기 A 플러스 B에 나오는 거 알지?
네.
음, 그게, 그게 아니라 이게 전체 넓이구나. 근데 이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R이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팔 알이 십육이니까 R이 이 나왔나?
나와요.
이니까 없어지지. 근데 A 플러스 B가 삼십이지.
네.
그러니까 사십팔이 답인 거야.
네.